민사소송을 처음 겪는 분들이 가장 힘들어하는 건 절차가 낯설고 그 흐름이 보이지 않는다는 점이에요. 이번 영상에서는 소송을 시작하기 전부터 판결 이후까지 민사소송이 어떻게 진행되는지 실제 절차 그대로 그리고 최대한 쉽게 풀어드리겠습니다. 저는 법무법인 동인의 대변인 강민주 변호사입니다. 소송을 제기하기 전에 내용 증명을 보내야 하느냐는 질문을 많이 받습니다. 법적으로 꼭 보내야 소송이 가능한 건 아니에요. 바로 소송을 제기해도 됩니다. 하지만 상대방이 연락을 받지 않거나 말이 통하지 않는 상황이라면 내용 증명을 통해 내 의사를 공식적으로 전달해 두는 게 좋습니다. 나중에 소송이 됐을 때도 내가 분명 요구했었다는 점을 입증하는 데 도움이 되거든요. 그 다음은 소장 작성입니다. 소장은 억울함을 호소하는 글이 아니라 법원이 판단할 수 있게 구조화된 주장을 담는 문서입니다. 소장에는 반드시 청구 취지와 청구 원인이 들어가야 합니다. 청구 취지는 간단히 말해 상대방에게 무엇을 요구하는가를 정확히 적는 부분입니다. 청구 원인은 왜 그런 요구를 하게 됐는지 그 사유와 사실관계를 정리하는 부분이에요. 예를 들어서 확실하게 이해시켜 드릴게요. 남주가 현이에게 삼백만 원을 빌려줬는데 갚지 않았다면 청구 원인에는 이렇게 씁니다. 원고는 이천이십삼 년 유월 일일 피고에게 금 삼백만 원을 대여했고 피고는 같은 해 구월 일일까지 변제하기로 하였으나 현재까지 아무런 변제가 없이 채무를 이행하지 않고 있습니다. 청구 취지는 이렇게 정리합니다. 피고는 원고에게 금 삼백만 원 및 이에 대한 이천이십삼 년 구월 일일부터 다 갚는 날까지 연 십이 퍼센트의 이자를 지급하라. 실제 소장에는 이렇게 쓰는 거예요. 소장을 쓸 때에는 청구 취지, 청구 원인 이 두 가지가 반드시 명확하게 들어가 있어야 하고 이 안에 사실관계와 증거가 함께 설명되어야 법원이 판단을 내릴 수 있습니다. 소장을 법원에 제출하고 나면 피고에게 송달이 됩니다. 대개는 일주일에서 한 이, 삼 주 안에 송달이 되는데 주소가 틀렸거나 송달을 회피하는 경우에는 훨씬 더 오래 걸릴 수도 있습니다. 이럴 경우에는 송달이 불능 처리되거나 반송되고 법원은 원고에게 다시 보정명령을 통해 주소를 변경하라고 요구합니다. 그러면 원고는 법원에서 받은 보정명령을 가지고 주민센터에 방문을 해서 피고의 주민등록 초본을 떼실 수가 있어요. 그렇게 새로운 주소로 정정을 하시는 거죠. 그런데 새로운 주소를 찾지 못하면 공시송달 절차로 넘어갈 수도 있습니다. 공시송달은 법원이 이 사람에게는 더 이상 정상적인 방법으로 송달이 어렵다 하고 판단을 해서 게시판이나 인터넷에 공고만 하고 송달된 것으로 간주하는 제도입니다. 그래서 소장을 낼 때 피고 주소를 정확히 확보하는 것, 그 자체가 소송을 지연시키지 않는 가장 중요한 준비 중 하나입니다. 송달이 되면 피고는 십사 일 안에 답변서를 제출해야 합니다. 이걸 넘기면 법원은 좀 더 기다려주기는 하는데 그래도 변론기일까지는 답변서를 제출하시는 게 좋습니다. 그렇지 않으면 법원은 원고 주장만으로 판결을 내릴 수 있습니다. 그리고 소송에서 정말 중요한 게 바로 증거입니다. 주장은 누구나 할 수 있지만 법원은 그 주장을 뒷받침하는 증거를 보고 판단을 합니다. 증거는 소장과 함께 제출하는 것이 가장 이상적이고 늦어도 첫 번째 기일 전에는 주요 증거를 정리해서 내는 게 좋습니다. 이체 내역, 문자메시지, 녹취록, 계약서 등 어떤 자료든 이게 어떤 주장을 뒷받침하는지 설명하면서 내시는 게 효과적입니다. 단순히 증거만 붙여서 법원이 알아서 봐주겠지 하는 건 실제로 잘 통하지 않습니다. 녹취록을 그냥 뭐 스무 시간짜리 녹음 파일을 갖고 가서 유에스비만 제출하면 되겠지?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으신데 그러면 증거로 사용이 안 되고요. 중요한 부분에 삼십 초나 한 일 분 정도를 편집을 해서 속기사 사무실에 가져가셔서 공식 녹취록으로 만들어서 가져가셔야 증거로 활용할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제출할 것들을 제출하고 기일이 다가오면 사법부를 존중하는 마음을 담아 단정한 복장을 하고 출석을 하셔야 합니다. 요란한 복장이나 피어싱, 문신 등으로 괜히 선입견을 심어줄 필요는 없겠죠. 재판부는 이천이십오 년에도 여전히 보수적이니 괜히 모험을 하시지 않기를 바랍니다. 그런데 기일에 출석하지 않으면 어떻게 될까요? 민사재판은 당사자가 출석하지 않아도 진행은 됩니다. 그렇지만 출석하지 않으면 법원에서 내 입장을 말할 기회를 잃게 되고 상대방 주장만 남은 채로 재판이 끝나버릴 수 있습니다. 이 민사소송은 총 얼마나 걸릴까요? 보통 육 개월에서 일 년 정도 걸린다고 보시면 되고, 반대로 청구 금액이 작고 사실관계가 명확하다면 한 사, 오 개월 만에 선고가 나는 경우도 있습니다. 판결이 선고되고 결과에 불복하고 싶다면 항소를 할 수 있습니다. 항소는 판결문을 받은 날로부터 십사 일 이내에 항소장을 제출해야 합니다. 이걸 놓치면 항소 자체가 불가능합니다. 그리고 예전에는 항소 이유서를 재판 전에만 내면 됐지만 이제는 법이 바뀌어서 소송기록 접수 통지를 받은 날로부터 사십 일 안에 항소 이유서를 제출하지 않으면 항소가 각하됩니다. 이 부분은 놓치기 쉬운 포인트라 꼭 기억하셔야 합니다. 항소는 무조건 하는 게 아닙니다. 법원이 사실관계를 명백하게 잘못 판단했거나 내가 낸 증거를 전혀 고려하지 않고 판결을 내렸거나 법률 해석을 명백히 오해한 경우에 항소를 해야겠죠. 하지만 단순히 결과가 마음에 들지 않는다는 이유만으로 항소를 하면 기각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삼 심인 상고는 이 심인 항소심과는 또 다릅니다. 삼 심은 상고심이라고 하는데요. 법률심이기 때문에 사실관계에 대한 판단을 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사실관계를 새로 다투는 건 거의 불가능하고 오직 법 적용이 잘못됐는지만 다투게 됩니다. 그래서 상고는 신중하게 접근을 해야 합니다. 변호사들도 항소는 해두는 경우가 많지만 상고는 전략적으로 따져보고 결정을 하게 됩니다. 민사소송은 우리가 말싸움에서 이기려고 들어가는 절차가 아닙니다. 내가 말한 걸 법원이 받아들일 수 있도록 논리와 구조 그리고 증거로 설득하는 과정입니다. 절차는 정해져 있지만 그 안에서 어떻게 말하고 언제 입증하고 어떤 전략으로 움직이냐에 따라 결과는 충분히 달라질 수 있습니다. 오늘 영상이 민사소송을 처음 접하시는 분들께 전체 흐름을 이해하시는데 도움이 되셨길 바랍니다. 이해가 되는 순간 훨씬 덜 두렵고 준비도 훨씬 쉬워지기 때문에 저희 동인에서는 여러분들께서 쉽게 소송을 준비하실 수 있게 영상으로 정리를 해봤습니다. 이대로 잘 준비하셔서 준비하시는 소송 꼭 승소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혹시 모르시는 게 있으시거나 막히는 부분이 있다면 저희 동인으로 오셔서 상담을 한번 받아보시는 것도 잊지 말아주세요. 대형 로펌이라고 무조건 비싸겠지? 혹은 나 같은 개인에게는 대충대충 하겠지? 같은 오해는 하지 않으셔도 되니 설명란에 있는 링크나 전화번호를 통해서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긴 영상 끝까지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